테리고팔라틴 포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테리고팔라틴 포사는 피라미드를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긴 좁고 긴 공간인데요. 오빛의 에이펙스의 뒤쪽에, 그리고 인프라템포랄 포사의 미디알 쪽에 있는 공간입니다. 아, 지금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 공간이 되겠습니다. 아, 경계는 테리고팔라틴 포사의 뒤쪽은 테리고이드 프로세스의 에, 가포스트리오 보더를 이루고 있고요. 엔티리어 보더는 맥실라의포스트리오 서피스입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아주 좁은 공간이죠. 위에는 좀 넓고 아래로 갈수록 점점 공간이 좁아집니다. 이곳이 테리고팔라틴 포사입니다. 테리고팔라틴 포사의 미디얼 쪽에 보시면 여기 얇은 뼈가 있고 그 뼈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이 보이시는데요. 이 얇은 뼈가 미디얼 보더를 형성하는 팔라틴본의 퍼펜디큘라 플레이트입니다. 어, 이 위쪽으로는 루프 있는 곳이 이 스페노이드 본의 그레이터 윙의 인프라템포랄 서피스가 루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이 아래로 쭉 내려가면요. 어, 이뼈속까지 공간이 좀 이어지는데요. 그 플로어 맨 아래쪽에는 팔라틴 본의 피라미달 프로세스가 있습니다. 이 수피르 엔드 쪽으로는 보시면은 이렇게 찢어진 틈, 어, 인피어리 오비탈 피셔가 열려있고요. 이 아래쪽 방금 얘기했던 그 피라미달 프로세스가 있는 것으로는 그레이터 앤 레서 팔라틴 캐널이 뚫려있습니다.